교학사, 지학사, 에이아이 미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화면에는 교실 목록이 뜨는데 수업을 하기 위해서 교실 이동을 클릭합니다. 왼쪽에 메뉴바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실시간 정규 수업, 대시보드, 게시판, 정규 수업 편집, 과제 목록, 모든 설정, 교실 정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제 첫 화면에는 실시간 정규 수업에서 시작을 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 학습이 끝난 화면에서 학습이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 구성을 보시면 어, 왼쪽에는 수업 목록이 되어 있고 두 번째는 학습 내용에 해당하는 문제 영역, 세 번째는 학생 목록으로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업 목록을 누르시면 단원간, 그 다음에 소단원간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문제 영역에서는 학습 활동이나 내용 등이 나타나면서 학생의 이름도 클릭해서 그 학생의 답안까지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의 화면에서는 이 문제에 대한 예시 답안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목록에서는 접속한 학생이 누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 학생이 작성한 뭐 예시 답, 학생이 작성한 답안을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학습 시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유리함수 수업을 위해서 어, 유리함수 파트에서 지금 유리함수 y equal x분의 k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 이 단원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 수업 모드를 통해서 누르시면 새로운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그러면 피피티 화면처럼 판서를 눌러서 교사가 이렇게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그라미는 이전에 수업했던 내용들이 어, 저장이 된 건데요. 어, 교사가 이렇게 수업을 통해서 필기한 부분이 저장이 되고 이 또한 학생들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화면 동기화라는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 여기는 학생의 화면인데요. 초반에 다른 페이지에 있던 학생들이 교사가 화면 동기화를 누르게 되면 교사와 화면이 일치하게 되고 이 친구들은 다른 목록을 누르더라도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화면 동기화를 통해서 교사가 학생의 화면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요 K 값이 어떻게 변하냐는 생각 열기 질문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답안을 작성했는지 이 김초롱 학생의 답안을 살펴보시게 되면 알지오매스를 통해서 지금 관찰을 통해 어, 어떻게 답안을 작성을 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학생이 만약에 어, 문제를 풀다가 손필기를 사용을 했다면 교사가 이 부분에서 손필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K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그래프의 변화를 저희가 어, 확인을 시켰는데요. K 값을 더 다양하게 변화를 시켜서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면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이 버튼이 바로 참고 자료라는 버튼인데요. 참고 자료에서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 지금 수학에서 많이 사용되는 뭐 코시스라든가 알지오매스, 뭐 이지통계 이런 부분들을 클릭을 하시면 그 해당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실생활에 있는 어, 맥락의 장면을 보여준 후에 그와 유사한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아라 라고 한다면 참고 자료를 추가를 해서 뭐 이미지라든가 파일을 업로드해서 교사가 수업을 재구성한다면 학생의 화면에서도 참고 자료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어, 그 이후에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로 가시면 지금 선생님 화면에서 이 부분은 어, 제가 수업에 필기한 부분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김초롱 학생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필기를 답안을 작성하였다 그러면 어, 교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여기로 가보시면 이 손 버튼을 누르면 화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보라색으로 그린 게 김초롱 학생이 어, 답안을 작성한 부분이고요. 제가 교사로서 이 빨간색으로서 이 그래프의 수치와 X축, Y축 표현하라는 피드백을 주었을 때 손필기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사가 나타내면 김초롱 학생, 학생 화면에서는 교사가 이 글씨를 썼다라는 그거를 나타내주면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의 피드백을 손필기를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보통 수업을 할 때 그 사전 진단을 먼저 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대단원 시작할 때 사전 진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함수가 지금 요 함수와 그래프에서 대단원이 처음 시작을 하게 되는데, 대단원 도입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사전 진단이 있습니다. 사전 진단을 클릭하시면 그 누르시고 요거 사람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학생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현재 어 여기 에이아이디티에서는 김초롱 학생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한 명의 학생 답안만 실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김초롱 학생의 이름에다가 이렇게 커서를 올리시면 이 학생이 작성한 답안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하나를 클릭하면서 학생들이 제대로 했는지, 그리고 요 김초롱 학생이 여기서 틀리게 됐는데 왜 틀렸는지를 한번 확인하게 되는데 십오분의 육 루트 삼인데 요거를 약분하지 않아서 답안이 틀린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때 약분하, 약분의 중요성과 약분하지 않았을 때 어, 정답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교사가 다시 한번 학생한테 어, 피드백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 육 번까지 확인을 하게 되었고, 어, 학습 요약을 통해서 이 김초롱 학생이 어느 문제에서 틀렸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부분에 학생들 또한 본인이 문제를 다 푼 후에 어, 일괄 채점을 누르게 되면 자기가 틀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되고, 그 이후에 에이아이 음, 보조 문제 추천을 누르시게 되-, 어, 학생이 누르게 되면 동일한 문제로 다시 한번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진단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실시간 정규 수업으로 이동을 통해서 그래프 확인, y는 x분의 k의 그래프라는 요 수업을 하게 되고, 이제 요거에 대한 교사가 손필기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문제를 학생들이 풀고, 그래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하고 이렇게 수업을 마치게 되는데요. 이제 문제를 풀었을 때 요 학생이 만약에 문제를 풀었는데 틀리게 되었다. 그러면, 어, 과제나 아니면 유사 문제 아니면 동일 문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더 추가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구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건 지금 이 단원에서는, 유리함수 단원에서는 모둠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없는데요. 여기 기능에 모둠 설정이라는 기능을 가시게 되면 지금 현재 학생이 다섯 명으로 배정이 되어 있는데요. 모둠 추가를 누르셔서 뭐 다섯 명을 모둠 두 개로 구성을 하겠다. 그럼 모둠 일을 누르시고 모둠 추가. 아, 이미 모둠 일과 모둠 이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안 된 건데, 예를 들어서 이 학생을 미배정 학생으로 누르시면 미배정 학생, 미배정 학생. 그러면 모둠 일과 이를 먼저 구성을 하였는데 이 친구들을 여기에, 어, 모둠으로 구성을 하고 싶다면 이동을 하면 됩니다.
뭐 처음에는 이 모둠이 구성이 되어 있지 않았고요. 제가 모둠 일과 이를 어, 설정을 해 놓은 건데 모둠 추가를 통해서 모둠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을 다시 한번 미배정으로 한 후에 랜덤 배정을 누르시면 이 학생 다섯 명을 랜덤으로 모둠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아이디티 중에서 모둠 활동이 가능한 프로젝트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때마다 이 구성한 모둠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기능을 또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규 수업 편집이라고 해서 교사가 수업을 재구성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아까 참고 자료를 통해서 교사가 보조 자료를 입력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공개 설정 변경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모두 다 비공개로 한다든가 아니면 쓰지 않고 읽기 전용만 한다든가 아니면 일괄 공개를 통해서 아이들이 손필기까지 가능하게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어, 여기에서 요 플러스 기호를 누르시면 어, 직접 추가를 한다든가 가져오기를 통해서 수업의 어, 단원이라든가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유리함수에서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스스로 확인하기를 학생들에게 뭐 실시하지 않겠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 이 휴지통 버튼을 통해서 삭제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학생들에게 예를 들어서 뭔가를 문제라든가 내용을 더 공부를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에이아이 보조교사 추천을 통해서 이렇게 보충학습과 관련된 문제들을 추가적으로 선정을 해서 선택을 완료가 누르시면 이렇게 보충학습으로 문제가 새롭게 추가가 됩니다. 또는 여기에서 직접 추가를 클릭을 하시면, 아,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여기 선생님들께서 이 저장한 자료에서 어, 여기는 이미 이공이이 개정 공통수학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성취도 평가를 누르시면 일 학년 이 학기 중간 기말고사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서 내가 해당 단원에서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관련된 문제를 추가하고 싶다면 해당 단원에 있는 문제를 클릭을 하셔서 유리함수라서 기말고사에 있나 봅니다. 기말고사에 가셔서 이 문제 십사 번을 클릭을 하시면 선택 완료를 누르시면 이 또한 어, 추가적으로 문제를 수업에 어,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업을 교사가 재구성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초반에 메뉴바에서 실시간 정규 수업에 대해서 이제 수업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대시보드에 들어가시면 이제 학급별, 그 다음에 이제 학생별 이제 학습 데이터라든가 성취 상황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더불어서 뭐 김초롱, 최도현 학생들의 뭐 참여율이 저조하다. 그래서 그런 에이아이 보조교사의 코멘트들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초롱 학생을 눌렀을 때 이 학생의 학습 완료율, 평균 정답률, 그 다음에 학습 일별 목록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학습 맵이라고 해서 이 친구가 어디까지 수업을 진행했는지 이런 부분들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함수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유리함수에서 이 학생이 문제를 얼마나 풀었는지, 그 다음에 정답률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 확인하기 여섯 가지 문제에서 이 학생이 두 개 문제만 맞췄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통해서 맞춤형 학습을 추가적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김초롱 학생을 과제 맞춤 학습을 통해서 담아서 이제 이 장바구니 문제 이 번에서 장바구니 표시를 통해서 똑같은 문제를 풀리게 하고 싶으면 다시 풀기, 아니면 유사 문제로서 연계 A나 B를 통해서 골라서 예, 일괄 보내기를 누르면 학생에게는 과제 목록에서 이 해당 문제가 뜨게 되면서 아이가 추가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통해서 학생의 그 학습 데이터를 확인하고 어, 정서적인 부분도 조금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많이 틀린 문제라든가 꼭 보완을 해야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에이아이 추천 에이아이 추천 어, 학습 문제 보내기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학습 현황 자세히 보기를 통해서 이 차시마다 학생의 정답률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정답률을 통해서 볼 수 있고, 학습은 얼마큼 완료를 했는지, 백 퍼센트 다 완료를 했는지도 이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규 수업 목록에서 교사가 수업을 어, 진행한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대시보드를 통해서 학생의 성취 수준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알려드렸고, 세 번째 게시판은 저희가 의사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련되는데, 교사가 공지사항이라든가 아니면 뭐 파일이라든가 과제들, 추가 유사 자료라든가 보충 자료들을 입력을 통해서 이제 여기에서 친구들끼리 아니면 교사 학생 간의 그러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